그 다음에 이제 글로벌 이커머스에 대해서 조금 비슷한 특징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대부분의 글로벌 이커머스들은요, 아까 이베이 계열은 기본적으로 이 자율도가 높다 보니까 HTML 코드를 많이 사용할 수가 있는데, 네, 일반적으로 대부분 아마존 플랫폼을 많이 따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세 페이지에 이미지 중심이 아니라 썸네일과 텍스트 기반의 대부분이 플랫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제가 이베이가 자율도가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을 팔면서 메인 제품을 구매하고 추가적으로 예를 들면 공기청정기를 판매를 하시는데 공기청정기를 팔면서 필터를 추가적으로 같이 구매하는 이 추가 옵션은 국내에서는 너무나 당연하잖아요. 하지만 해외에서는 이런 추가 구매 옵션 설정란이 아예 없습니다. 네. 대부분의 마켓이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베이 계열 제외하고 세 번째가 소비자 중심적 플랫폼이에요. 이 부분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환불 이런 거 관련된 부분이에요. 즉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 대부분의 플랫폼들은 판매자 중심보다는 소비자 입장에서 진행하다 보니까 어떤 큰 이슈가 있는 게 아니면 대부분 환불을 바로바로 해줍니다. 어떤 마켓, 라자다나 아마존 같은 경우는 환불이 들어왔을 때 판매자가 수락하냐 거절하냐 이런 버튼 자체가 없어요. 일단 들어오면 수락입니다. 수락되고 문제가 있으면 우리가 계속 입증 서류를 보내가지고 걔네가 그 입증 서류를 가지고 문제가 있네라고 싶을 때만 환불을 캔슬해줘요. 즉 웬만하면 환불이 들어오면 그냥 환불이 된다라고 받아들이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요, 적은 광고 영역과 효율이에요. 제가 아까 오픈마켓 좀 얘기를 설명을 많이 드렸죠. 지금 글로벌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약간 종합 쇼핑몰과 오픈마켓의 중간쯤 있는 단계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광고 영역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용도 저렴하고요. 하지만 이 해외 대부분 셀러들은 한국 사람들처럼 그래서 광고에 익숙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소비자들 말고 셀러가. 그다음에 광고를 많이 활용을 안 하다 보니까 비용이 저렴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광고 영역이 또 많지도 않아요. 자, 국내 뭐 광고 영역만 보면은 옥션으로 얘기하면 CPC 광고, 뭐 CPM 광고, 상품 지수 광고 한 페이지에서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옥션에서 선글라스나 이런 거 검색하셨을 때 보통 몇 페이지까지 광고일 것 같아요? 대부분 첫 페이지만 광고라고 생각하시죠? 대부분 한 7페이지, 8페이지까지 거의 광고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네.
이게 CPC, CPM 말고도 옥션 지마켓 같은 경우는 상품 지수 광고라고 있는데 즉 상품의 어떤 점수를 더 높게 상위 노출을 시켜주는 광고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보통 한 3, 4페이지까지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즉 국내에서는 대부분 오픈마켓은 광고를 해야지만 판매가 이루어질 수 있지만 글로벌 이커머스들은 아직까지 광고 영역이 적다 보니까 대부분 상위 노출만 돼도 판매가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강조하고 있는 MD와의 관계 그리고 플랫폼 프로모션. 실제 저도 이제 해외에서 판매를 했을 때 언제 판매가 순간적으로 가장 뛰냐고 보면요. 보통 어떤 이벤트 기간 때 가장 성장이 많이 됩니다. 즉 해외 이커머스들은 이런 프로모션을 굉장히 많이 기획을 하고 진행을 하고 거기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왜? 아직까지 1인자가 없다 보니까 서로 조금이라도 소비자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때문에 이 MD와의 관계나 이 자체 프로모션만 잘 활용하시더라도 초반에 빠르게 진출할 수 있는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마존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요. 썸네일과 텍스트 기반. 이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아마존의 정보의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이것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브랜드 이 판매권을 가지고 있으면 A 플러스 컨텐츠라는 걸 등록할 수 있다고. 즉 이 정보만 있는 것과 이 밑에 이미지와 제품이 같이 있는 것과는 당연히 소비자 중심적으로 봤을 때 정보의 차이가 굉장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아마존의 특징은요. 제가 쿠팡이랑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한 페이지에 다 묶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이게 하나의 게시물은 아니에요. 이렇게 등록을 하시더라도 실제 셀러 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제품들은 각각 개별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존은요, 사실 제일 중요한 영역은 만약 여러분들의 제품을 여러분들만 판다라고 하면 관계없으세요. 하지만 내가 판매하는 제품을 다른 사람도 같이 판매한다라고 했으면은 무조건 가장 중요한 영역인데 아마존은 이 buy box라는 게 있어요. 쿠팡 솔루션이 같은 제품을 팔면은 묶여버리잖아요. 그게 아마존 buy box 기능이거든요. 제가 A라는 제품을 팔고 A라는 제품의 바코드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셀러가 A라는 제품을 등록을 하게 되면은 별도로 등록할 수가 없어요. 바코드가 같은 것들은요, 무조건 다 연결이 됩니다. 하나로. 즉 같은 제품이 여러 개가 노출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즉 하나의 상품을 가지고 buy box를 먹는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즉 거기서 가격이 가장 좋거나 어떤 조건 하에서 가장 좋은 애 거 한 명 것만 메인에 노출이 되고, 네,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other seller on Amazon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네. 즉 같은 제품이 묶여버리면은 한 명은 메인, 나머지들은 그냥 같은 제품을 파는 다른 판매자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아마존은 buy box, 같은 제품을 판매한다면 buy box를 얼마만큼 차지하느냐가 굉장히 많은 판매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의 단점이 발생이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buy box를 먹었어요. 그렇다고 무조건 상품 페이지 정보가 제게 나오지는 않아요. 내가 buy box를 먹었지만 만약에 B라는 판매자의 제품의 정보가 상품 페이지에 노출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냐면은 이 B라는 판매자는 만약에 우리 제품을 구매하면은 우리 사은품으로 이걸 줘요. 하지만 저희는 몰랐죠. 저는 이것만 주죠. 이래서 문제가 발생될 수가 있어요. 실제 저도 buy box를 먹기 위해서 노력을 해서 buy box를 먹었는데 상품 페이지는 다른 판매자께 올라갔는데 거기서는 무슨 레시피북이든 여러 가지 막 상품을 걸어놓은 거예요. 저는 몰랐죠. 제품을 막 보내고 나니까 갑자기 환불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네, 이런 식의 문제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buy box를 꼭 차지하거나 또 같은 상품이 있다라고 하면은 걔네 현재 판매 옵션들이 어떻게 되는지를 꼭 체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쇼피의 특징이에요. 쇼피도 마찬가지죠. 썸네일과 텍스트 기반으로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하나의 희소식은요. 아까 제가 아마존 같은 경우는 브랜드 소유권이 있으면 A 플러스 컨텐츠를 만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최근에 쇼피도 이 로직이 적용이 됐어요. 여러분들이 상품을 등록을 했을 때 브랜드 등록을 시키게 되면은 네, 쇼피도 유일하게 이미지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희소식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은 저도 이거를 얼마 전에 알게 된 거예요. 좀 공지가 제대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셀러가 아직까지 쇼피에서 상품 페이지에 이미지를 쓴 사람이 없습니다. 반대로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미지를 등록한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큰 장점이 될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아까 제가 어떤 이 글로벌 이커머스 같은 경우는 MD와의 관계랑 프로모션을 잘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프로모션이 어떤 기획전 같은 프로모션들도 있지만 그냥 플랫폼 내부에 있는 기능적인 부분의 프로모션도 말씀을 드린 거예요. 보통 아까 제가 추가 옵션 같은 걸 등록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신 이 플랫폼 내에서 뭐 애드온들이나 bundle deal 같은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거든요. 뭐 예를 들면 add-on deal 같은 경우는 A라는 제품을 사면서 B라는 제품을 같이 사면 할인해 줄게. 뭐 bundle deal 같은 경우는 같은 제품을 두세 개 사면 할인해 줄게. 자, 이런 기능인데, 자, 이렇게 했을 경우 쇼피에는요, 상품 바로 밑에 저런 식으로 노출이 돼요. 어떤 프로모션이 걸려 있는지. 즉 여러분들이 하나의 상품을 잘 밀고 난 다음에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면은 나머지 제품들도 자동적으로 page view가 어느 정도 보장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쇼피 아까 광고 영역이 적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쇼피까지만 진행을 할게요. 뭐 라자다나 큐텐 같은 경우 현재 크게 영향력이 많이 없고 대부분 앞에 설명드린 것과 차이가 없기 때문에 쇼피까지만 진행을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쇼피 같은 경우는 광고를 진행하게 되면요, 첫 페이지에서 뭐 3분의 1, 3분의 2까지 노출되는 게 아니라 상위 가로로 5개만 노출됩니다. 그리고 맨 하단에 5개, 이렇게 맨 윗줄과 맨 아래줄 한 줄씩만 광고 영역이에요. 그리고 2페이지로 넘어가도 동일하고 3페이지로 넘어가도 동일합니다. 즉 반대로 말하면은 광고를 하지 않고 상위 노출이 돼도 우리는 첫 페이지에 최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광고를 하지 않아도 판매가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쇼피 간단한 특징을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 라자다 같은 경우도 이 텍스트 기반이긴 한데 이미지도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냥 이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제가 이 플랫폼에 대해서 좀 설명을 써드린 건데요. 아마존 같은 경우는 fulfillment를 무조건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저도 fulfillment를 사용도 해보고 안 해보기도 했는데 사용하는 것과 안 하는 거에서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아마존은 소비자 중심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나마 fulfillment를 쓰게 되면은 환불이 일어났을 때 제품이 fulfillment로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제품에 이상이 없으면 다시 그걸 재고로 쌓아놓고 다시 판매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품을 회수해야 되는데 실제 배송비가 더 많이 깨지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건상으로 fulfillment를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아마존 같은 경우는 프로모션 기능보다는요, 광고 활용을 잘 하시는 게 좋아요. 이 광고에는 당연히 아마존에 있는 여러 가지 뭐 키워드 광고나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뭐 SNS 광고나 이런 것들을 국내처럼 다양한 툴들을 활용하셔서 적극적으로 홍보하시는 게 판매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네, 쇼피 같은 경우는 MD와의 관계, 그리고 적극적인 프로모션, 사실 이게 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쇼피에 있던 어떤 광고들은요, 생각보다 광고 효과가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낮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수치상으로 ROAS나 이런 부분들이 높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럴 바에 차라리 MD와의 관계 유지나 적극적으로 프로모션을 하고요. 저는 광고를 할 거면은 차라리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같은 SNS를 활용하는 게 더 유입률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해외 진출에 대한 마지막 팁인데요. 네, 두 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글로벌 이커머스도 한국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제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아직까지 종합 쇼핑몰과 오픈마켓의 중간쯤에 있다 보니까 네, 플랫폼 내에 있는 프로모션에 웬만하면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은 MD들이 알아서 도와줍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생각보다 많은 셀러들이 MD들을 굉장히 귀찮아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MD들은요, 조금만 우호적이고 제품에 대해서 적극적으로만 밀어주면은 많이 도움을 주거든요. 때문에 이 플랫폼 내 이벤트 프로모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서 제품을 홍보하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리뷰를 적극적으로 쌓아라. 이건 국내도 마찬가지죠. 근데 아까 해외 보셨다시피 해외는 정보 전달에 한계가 무조건 발생이 됩니다. 썸네일과 텍스트 기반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정보 전달에 한계가 있고요. 그리고 이미지를 열심히 올리신다고 하더라도 뭐 아마존이나 뭐 A 플러스 컨텐츠라던가 뭐 큐텐 라자다에 이미지 올리시더라도요, 한국처럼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빠르지 않아요. 즉 너무 많은 이미지나 용량이 커버리면은 오히려 그쪽에서는 로딩 속도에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자, 로딩이 안 되면은 이탈이 될까요? 안 될까요? 기본적으로 이탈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아마존이나 이런 데들이 텍스트 기반으로 간 이유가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인터넷 속도에 대한 한계 때문에. 네, 즉 정보가 전달이 어느 정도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리뷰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한국도 많은 리뷰에 영향을 미치지만 국내보다 더 많은 소비자들이 리뷰에 관심을 가진다. 그리고 리뷰도 굉장히 꼼꼼하게 남겨져요. 자기들이 리뷰를 많이 보다 보니까 국내처럼 잘 받았어요, 배송이 빨랐어요, 좋았어요가 아니라 왜 좋았는지, 왜 나빴는지, 어땠는지를 되게 세세하게 써주고요. 동남아는 영상까지 대부분 찍어줘요. 네, 만약 10명이 올리면요, 기본적으로 5명 이상은 이미지를 같이 올려요. 그 정도로 소비자들도 리뷰를 굉장히 꼼꼼하게 써주다 보니까 이 두 가지의 초점을 맞춰서 해외 진출 전략을 잡으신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은 수월하게 진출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간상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이제까지 글로벌 이커머스에 대해서 강의한 강사 장재동입니다. 감사합니다.